친구가 그래도 세 명인가 있대던데?
그냥 그 당시에는 진짜로 얘기했지만 진짜 운동밖에 몰라서 그때 친구가 박재범 있었고 제이팍 있었고 네.
재범이, 어. 제이팍.
또 재범이 있었고.
계기들 때문에 더 친해진 것 같아.
완전. 어? 어? 어 이거 누구야? 어? 어? 어 이거 누구야?
정찬성이 저번에 전화 전화 왔잖아.
재범이
정찬성 리스펙.
리스펙 리스펙.
일단 얘, 얘들아.
얘들아.
그 재범이 이런 거 제일 어색해한단 말이야.
용기 내서 해봐라. 어디서 왔는데?
이천이
어디서 전화 왔냐고?
이천이십삼 검은 토끼띠 해를 완전히 빛낸.
야 그냥 영어로 해.
야 Black Rabbit.
토끼띠 스타?
토, 어, 토끼띠 스타고에서 전학 온 찌든 재범.
어.
어, 전 파이터 찬성 입니다.
입니다. 이야.
예. 아니 둘이가 그러면 같은 토끼띠야.
같은 토끼.
둘이 그 찬성이 열두 살 맞나?
아 띠동갑이지?
아니 열, 열.
찬성이가 나랑 또래걸? 토끼띠 나 토끼띠. 어, 아니야?
운동 오래 했네.
오래 했네.
띠동갑.
같이 다니면
아니 띠동 아니야.
그럼 사십 대
같은 팔칠. 같은 팔칠.
같은 동갑이야.
같은 팔칠이야. 같은 나이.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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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서른 여섯.
서른여섯 맞다. 서른여섯.
찬성이가 그럼 나보다 한 살 어린 거야.
진짜?
와.
그럼 나도
왜, 왜 그러는데 찬성이 동안인데?
재범이 충분히 어려 보이지.
재범이가 너무
그래. 어.
재범이 피부가 깡패라서.
나중에는 재범이 네가 더 늙을 거야. 찬성이는 저 얼굴로 칠십까지 간다니까. 맞아, 진짜로.
우리 뭐 줄 거 없어?
어, 찬성이는 야.
뭐, 뭐
이거. 와, 아주 걸레짝을 만들어 왔네.
진짜 오랜만이야.
아, 이걸 며칠 전에 주나 봐.
야, 며칠 전에 주나 보다. 이렇게 꼬깃꼬깃해지냐? 어, 서, 저, 저. 와. 손이 너무 고와, 근데.
너 동갑내기 토끼띠.
어, 동갑 친구.
친구.
친구야.
비슷, 비슷하긴 해, 근데.
자, 아는 형님 전화 신청서 우리 교우 관계를 이제 동갑내기 찐친이라고 뭐 소개 때 얘기를 했으니까 어.
아, 소문 많이 났더라고 진짜.
그러니까, 어.
진짜 백이 친구라고.
왜냐면은 아형을 통해서 둘이 확실한 친구다. 띠동갑이 아니라는 걸 또 얘기해 줄 필요가 있거든.
어?
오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아, 너무 많은 오해를 받아가지고.
어, 진짜로?
같이 다니면 아.
아 근데 이제 이제는 옛날에는 사실 좀 되게 신비로운 그런 존재였잖아. 음. 왜냐면 진짜 뭐 경기를 봤지만 뭐 여기저기 나서서 찬성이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들이 많지 않았으니까.
음.
근데 이제는 진짜 말 그대로 뭐 유튜브도 많이 하고 뭐 경기도 사람들이 이제 관심도 많이 갖고 그래서 찬성이에 대한 관심이 많으니까 어 팔칠이네 어, 하고 이제 가치도 많이 나타나서 예, 약간.
그럼 누가 먼저 이렇게 대시를 한 거야?
아니 친해지게 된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야.
썸 타게 된, 썸 타게 된 계기가.
아, 계기가 있었지.
잘 어울려.
어쨌든 나는 어렸을 때부터 유에프씨랑 격투기를 좋아해가지고 좋아해가지고 몇 안 되는 한국 선수 중에 이제 그때 한 명이어서 팬 돼서 아 배우고 싶다 해서 그 체육관을 찾아갔지.
아, 관심이 있었구나. 오, 자, 직접.
그지.
근데 나도 그때 너무 좋았던 게 이 너무 좋은 생각 이미지가 있는 게 그때 다 그때 다니는 연예인분들은 다 그냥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오자마자 결제를 하더라고. 아, 난 거기에서 그 작은
아, 잠깐 그게 무슨 말이야? 아, 그동안 연예인분들 지뢰 협찬 공짜로.
어, 다 공짜로 하려는 거지.
어, 그걸 대놓고 물어본다니까?
진짜 예의 없다.
아, 진짜?
진짜로 그 당시 한 십 년 전에.
몇 명, 몇 명 이름 좀 대봐. 누구 누군지, 누구 누군지 몇 명 이름
아니
내야지.
뭐뭐뭐
우리끼리 우리끼리니까 해봐라.
뭐 그
안돼 하지 마.
아, 넘어갈 뻔했어.
넘어갈 야, 찬성아, 재범이 없으면 안 되겠다. 무조건.
그래, 얘 있어야 돼 나는. 어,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어.
정가 다 받았어 재범이한테는?
재범이한테?
뭔가 약간 해, 그냥 해줬던 걸로.
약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닌가?
아니야. 너 그러니까 너무 선뜻 결제를 해서 처음에는 아 뭐 약간 어물쩡물쩡하는 애들이 있어.
아, 먼저 말 꺼내주길 바라는 거지.
어, 뭐
어, 무료 공짜로 다니셨는데요?
혹시 혹시 결제를 뭐 어떻게 제가 뭐 할까요? 이런
나 이거 너무 뭔지 알 것 같아.
어물쩍 어물쩍.
주필되는 거.
근데 너무
그럼 그러면 다 얘기하지 말고 어물쩍 어물쩍 누구였는데? 아 그러면 그 어물쩍 야 어물쩍거리가 아니 어쨌든.
이니셜.
아예 아니고 내, 내, 내가 왔는데가 아니고 저 어물쩍 어물쩍 아저 이 정도까지 괜찮잖아.
그 종이 줘봐. 이렇게 적어.
어물쩡 어물쩡 씨?
그 당시에는 나도 근데 뭐 말을 잘 못해. 요즘에 오면은 아 돈부터 내세요 하는데 그때는 좀 나도 조금
돈부터 돈부터 내세요. 돈부터
아니 진짜로 내야지 당연히.
너 왜 거짓말해? 네가 네가 안 하잖아. 너 아내분이 하잖아.
어 맞아. 그걸 와이프가 이제 다 하는데.
그 당시에는 연예인들 별로 안 좋아했겠다. 오히려.
그치.
그지?
그때 당시에는 선수랑 운동이랑 챔피언 되는 거에 미쳐가지고 그 다른 관심사가 별로 없었어.
응.
그냥 가정이랑 체육관 끝.
체육관 운영하고는 다르지 이제.
그래도 그렇게 미쳐 있는데 너 결제한 건 알잖아.
그만큼 그게 소중한 추억인 거는.
어, 그건 확실히 알지.
얘 와이프 누나가 이제 알려줬겠지. 아, 뭐 그 박재범이란 친구 왔는데 어 진짜 결제하더라.
근데 원래 운동하다 보면 땀을 흘리잖아 서로.
그지.
땀을 흘리면 금방 친해지거든. 호감을 가지고 있으면.
그지, 그지, 그지.
삼 년 동안 안 친해졌다고?
그러니까 체육관은 다녔지만 제자들한테 배웠어 내가.
음.
얘 제자들한테 배워가지고 그 다음에 얘도 낯을 엄청 가리고 그때 당시에 나도 낯을 가리니까 그래서 서로 그냥 계속 존댓말 하면서 그냥 오고 가고 할 때 어, 안녕하세요 예, 뭐 그런 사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술을 같이 한번 먹고 그때 이제 말을 놓기로 하고 취해서 그 다음에 다음날 잘 들어갔어요.
잘
아, 원래 그래, 맞아.
보통 그래. 어, 친구 아는 거 아니라 그래 그래 뭐 찬성 제목 뭐 비행기 안 놓쳤죠? <laughs> 그때 당시에 이제 그랬지. 그래서 그때 그게 반복되다가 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체육관 외에도 계속 보고 이러니까 좀 친해진 거지.
아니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박재범 하면 힙합이고 에이오엠지는 힙합 하는 회사잖아.
그렇지.
예전에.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정찬성이 소속사가 에이오엠지로
그
아니 이제 또 모르는 음악성이 있겠지.
아, 그래서
원래 그 갱스터 랩이 있거든.
원래 몸매 노래가 몸매 노래를 원래 정찬성이 부르려고 그랬다는데.
갱스터로 들어간 거야?
몸매 노래를
갱스터 랩, 갱, 갱스터로 들어간 거야.
갱스터 랩이 아니라
깽판치로 깽판치.
역할이
아니, 그 당시에 에이오엠지를 디스하는 래퍼들이 되게 많았어.
아, 그래서 네가 혼내주러 들어간 거야.
그래서 보디가드로
우리 회사에 정찬성 있다.
왜 영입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딱 만약에 찬성이 시각이니까.
많았어, 그때 많았어.
그때마다 이제 찬성이가 가서 띵동 누르고 이렇게
해결사.
하고 일당 받고.
찬성아, 디스가 좀 줄어들었어.
어 확실히 줄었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예 없어졌어. 없어졌어.
딱 띵동.
활용을 잘했네.
그 당시에 쌈디 형도 뭐 디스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어. 그래서 이제 내가 계약했다고 하고 나니까 바로 없던데.
계약 조건에.
근데 원래 힙합하고 파이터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 연결고리가 되어 있어서 이게 다른 분야가 합친 건 아니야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라서.
옛날에 시, 시라소니도 상마인드에 있었죠?
그렇지.
시라소니가 상마인드.
그러니까 그냥 내, 내가 봤을 때는 이게 그때 네 상황을 얘기해봐.
디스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
어, 믿음을 갖게 된 계기.
그 상황, 그 상황을 약간 네가 얘기.
딱 계기가 있었어. 광고가 들어왔는데 얼마를 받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아, 그치.
무조건 먼저 얘기를 하래 여기는.
아, 선제시.
몸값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거 뭐 백만 원이라고 해야 되나 뭐 얼마라고 해야 되나 몰라서 이제 물어봤는데 어. 얘가 이제 아 그러면 자기네 회사로 들어오라고.
아, 광고가 들어오니까 또 이제.
자기가 알아서 해주겠다.
뭐? 광고가 들어온다고?
이 녀석 돈 되겠는데.
야, 돈이 되는구나. 야, 돈이 되는구나.
야, 역시 마인드가.
그래서 이제
그러네.
사업가 이하우.
잠깐만, 잠깐만.
찬성이한테는 야 광고비 너한테 일억 들어왔어 하고 본인은 이제 이억 받고.
재범이가 전문 용어로 그때부터.
그렇구나.
슈팅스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전문 용어로 재범이 그때부터
슈팅스타, 슈팅스타.
주판을 주판을 두드렸네.
때려본 거지, 때려본
주판을 때려본 거지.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긴 이런 곳이구나. 오케이, 적응했어. 좋았어.
좋았어. 인정.
진행시켜. 좋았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이런 거.
그래, 주판을 두드려 보니까 돈이 된다고 판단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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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해보니까 아, 내고 다 하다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됐냐면 찬성이가 그때 당시에 진짜 뭐 당연히 이제 선수지만 또 이제 선수로서 잘하면 유명해지잖아. 그럼 브랜드가 돼버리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진짜 막 파급력도 생기고 그러면 다른 일도 들어오겠지. 음.
호동이랑 장훈이도 알잖아. 음. 예, 그래서 그걸 관리를 잘 해야 이제 선수 끝난 다음에 생활도
음.
아, 은퇴 후에도 어.
은퇴하고 나서 하니까. 근데 그걸 너무 모르는 것 같은 거야.
미래계획.
뭐 에스엔에스 관리나 뭐 자기가 얼마 받아야 되고 그럼 엄청 많이 당할 것 같은 거야.
모르지 진짜.
예, 당할 것 같은 거야. 왜냐면 이제 딱 당하기 좋은 스타일.
아. 맞아 맞아. 은근히 눈탱이 잘 맞을 것 같아.
어째, 어쨌든 일자 무식으로 본 거지.
아무리 싸움을 잘해도 그치, 비즈니스적으로 딱 나쁘게 말하면 무식한 거고 좋게
너 한마디로 멍청하게 본 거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말하면 순수한 건데 너무.
순수한 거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리고 어쨌든 이게 얘의 그때 주 수입이 파이터 페이인데 그거는 우리는 안 건드리고 정말로 그냥 그 외의 것들만 우리가 이제
어. 어.
건드리고.
다듬어주고 <laughs> 건드리는 것보다 <laughs> 포장 이거 침튀기네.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슈팅스타 제이팍 박재범 씨가 함께합니다.
Let's go! 인정, 알았어. 그냥 받아들일게. 그래, 맞아.
그럼 아니
그러니까 소신발언할게. 약간 솔직히 힙합보다 이 자리에서 디스가 더 많이 오는 거야.
아 그래?
여기가 디스가 훨씬 많아, 힙합보다.
운영을 하려면 돈이 돼야지.
아, 그래.
어.
근데 어. 운동도 힙합처럼 뭔가 약간 자기만의 노력으로 자수성가할 수 있는 그런 그 예술 아니면 뭐 문화 아니면 스포츠 아니면 음.
와우. 와우.
종목이니까 이 그 결이 약간 좀 잘 맞았던 것 같아. 뭐 예를 들어 찬성이랑 어떤 계약을 맺어. 당연히 서로 얻어야 하는 게 있지. 근데 그거를 약간 정말 투명하게만 한다면 나는 그 투명하게 할 자신이 있어가지고 얘랑 계약을 하자고 한 거야.
아니 찬성이
아, 소주, 소주처럼 투명한. 근데 확실히 AOMG 들어가면서 격투기 잘 모르는 사람들도 어? 이 사람을 한 번 더 검색하고 알게 됐던 것 같아.
아.
아, 그러면서 크게 보면 어떻게 보면 스포테인먼트지.
유명하면 더 좋잖아 아무래도.
그렇게 자리를 잡게 된 거지.
그렇지.
친구가 그래도 세 명인가 있대던데?
그냥 그 당시에는 진짜로 얘기했지만 진짜 운동밖에 몰라서 그때 친구가 박재범 있었고 제이팍 있었고 네.
재범이, 어, 제이팍.
또 재범이 있었고 박재범 있었고 재범이, 제박 이렇게 세 명이 있었어.
아, 박재범, 재범이, 제이팍. 진짜 친구가 없, 친구가 없어?
그때는 없어. 요즘에는 좀 많아졌어. 근데 이제 좀 깊이가 있는 친구는 뭐 얘랑 뭐 임슬옹 뭐 이렇게 있는 친구들 있고.
그래, 그때 슬옹이랑 나오지 않았어?
까지 나왔지.
슬옹이는 그럼 체육관 갈 때 저 협찬이죠?
걔가 걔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슬옹이는? <laughs> 아까 말 못한 게 슬옹이야 혹시?
아니 아니 슬옹이는 운동을 안 나와 일단. 운동을 안 해. 근데 이제
계산하고 운동 안 나오면 제일 좋지.
근데 이제 다른 친구들도 너무 많이 생겼는데 힙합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이 생겼는데 아 나는 힙합이 내가 멋있는 거를 뭐 실행을 하는 게 난 힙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근데 얘는 진짜 힙합이야.
그지.
얘는 내 시합 때 자기 공연 몇 억짜리를 취소하고 와버려.
야, 그, 그, 그 가격을 왜 얘기해?
몇 억, 몇 억이면 되잖아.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뿌, 야, 너 왜 이렇게 뿌듯해, 재범아?
야, 몇 천은 아닐 거 아니야.
아, 그래도 그냥
몇,
아, 그거는
그냥 아이, 예, 그래도 이런, 이런 그 공개되는 장소에서 막 개런티를 그냥 막 이렇게 얘기해.
몇, 몇백억 아닐 거 아니야. 왜? 몇십만 원이야? 어, 그러면은 걔
아니, 아, 야, 뭐 어때? 야, 야, 오히려 찬성이가 힙합이네.
얘는 그런 게 아니야. 야!
몇 억?
힙합이라며.
아, 십, 십몇 억으로 할게.
솔직하게.
아, 아니 그래도 아니 그게 아니라
몇십억으로 할게, 몇십억.
찬성이가 힙합이네.
이게 너무 낮아서 뭐 이런 게 아니고
아니.
근데 그걸 이걸 찬성이가 알고 있다는 건 재범이가 야 찬성아 너 때문에 나 몇 억짜리 공연 취소했어.
거부를 하고
얘기했겠지.
야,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어.
얘기한 거잖아.
그렇게 얘기했어.
이거 생색한 거잖아.
그렇게 그렇게 얘기했대.
어?
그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
아 진짜.
나는 그래서 하기로 한 거를 안 한 건 줄 알았어.
아, 야.
야, 이거 실망이네 오늘.
오해가 있지.
그러니까 원래 이제 어. 구두로 구두상 하기로 했다가
아, 그러니까 이거지.
어.
어? 이달 시합이 들어왔어. 아 오케이 그럼 그걸 잡지 말아야겠다. 계약까지 하지 말아야겠다.
어, 좋네.
이런 거지.
내가 볼 때는 이제 난 운동을 해서 알잖아. 음. 또 재범이도 알고. 음. 근데 찬성이는 오로지 그냥 only one이야. 어? 근데 재범이가 찬성이가 only one이냐가 중요한데
재범이한테
아, 아니지. 아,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근데 재범이 그 임팩트로 한번 가져와 봤어.
아,
한번 보자고.
아 근데 얘, 얘 친구 진짜 많아요.
아니 지금 저게
진짜.
와.
뭐야 이게?
와.
와.
박재범 임팩트야.
와, 방송인 배우의 강호동이 없네.
비욘세는 뭐야?
해외 가수가 있어.
아 그래
야.
양희은 선생님이 우리가 아는 그 선생님 맞지?
맞
너 이름이 뭐니?
<laughs> 그치?
박재범이야. 맞아.
아,
비욘세 제이지하고도 꽤, 꽤 만났구나.
아, 한, 한 세 번 정도.
많이 만났네.
예.
많이 만났다 그 정도면.
인사만 했고요.
어.
예.
여기도 say hi.
인사만 했고
상민 상민 형이 없네.
야, 근데 저기에 우리 아형 식구들이 한 명도 없네. 그치? 재범이랑 이렇게 연관성이 없어?
어.
희철이, 희철이도 없네.
아니야 나는 자주는 봤는데 어 근데 규현이랑 워낙 친하고 백종원 형님이랑 워낙 친해가지고.
엄청 자주 봤죠.
음.
아 근데 백종원 대표님은 자주 연락하진 않아요. 연락 근데 뭔가 약간 그런 제가 엄청 존경하는 그런 대표님이니까 우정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예.
종원이 형도 AOMG 들어가려고 그랬었지 예전에. 어 그래서 야, 야 나도 힙합 할 줄 알아. 어? 그, 야 내가 고친 곳은 골목식당 이후. 이러면서 한번 랩 한번 했어야 되는데.
<laughs> AOMG 같은
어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소, 손흥민 선수는
아 내가 이제 쇼미더머니에서 그 피처링으로 나갔는데 이게 약간 좀 화제 됐던 그 약간 월클라인 사람들이 얘기하는 예, 예.
Let's go.
뭐 약간 뭐 BTS, 봉준호, 손흥민, Jay Park, Let's go. 이게 화제가 좀 돼가지고 내가 이제 억지로 나를 약간 꼈으니까.
맞아 맞아. 딱 약간 재미, 약간 재미 어떤 느낌이냐면 yo 대한민국 국민 엠씨 강호동, 신동엽, 유재석, 김영철 Let's go 약간 이런 느낌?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재밌게 재치 있게 만든 거야.
아 그래서 그런 느낌? 그, 그, 그런 게 그러니까 댓글들이 많았지.
어.
뭐 예를 들어 스파이더맨, 배트맨, 아이언맨, 침착, 침착맨, Let's go 약간 이런 것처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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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그런 게 침착맨 그래 그런 게 되게 많았어.
침착맨 침착맨 let's go. 막 이게 엄청 많어. 아직도 쓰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피식쇼라는 데에서 나가가지고 인정 안 한 거 이게
거기서 인정 안 했잖아, 그지?
아니 그래?
이제 그
장난.
나왔어 나왔어.
장난으로.
장난으로 지나니까.
장난으로. 제이팍이 그 월클라인 어떻게 생각하냐.
맞아 맞아.
거기 중에 누가 빠져야 하면 누가 빠져야 되냐? 라고 이제 물어봤어. 손흥민 선수가 되게 유쾌하게 잘 대처를 했어.
맞아 맞아.
뭐 제이팍 그래서 그게 맞지라고 그냥 농담식으로 이제 조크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또 이제 화제가 된 거야. 예.
You know Jay Park, right? 박재범.
Yeah.
Yeah. One of his lyrics, they say- he said about the uh, work line. 손흥민, 봉준호, B T S, 박재범, Let's go. So all right.
I saw But it's not true.
So you think it's not true?
그럼 재범이 형 빠져야 되죠, 역시.
그것도 맞긴 한 것 같아. It was just kind of joke.
당연히 조크인 걸 알고 농담인 걸 알고 또 그거를 약간 받아치는 영상을 찍었어. 약간 내가 그걸 보면서 약간 물 묻혀가지고 그냥 우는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에스엔에스에 어.
어.
그것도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또 이제 또 유쾌하게 받아쳐서 서로 이제
엄청 유쾌하게
주고받고
마, 맞팔하고 약간 이제 조금
그러면은 그러니까 재범아 쉬는 시간에 그 손흥민 선수한테 문자 하나 보내면 안 돼?
거기 새벽 아니야,
너 아형 안 나왔지 난 아형 나왔다 이렇게 한번 보내고.
만약에 그렇게 보내면 읽씹 당하지 않을까?
아니 찬성이는 재범이 말고 또 친구 진짜 얘기할 수 있는 밖에서 같이 볼 수 있는.
어 요즘에는 동, 마동석 형을 많이 만나. 아. 동석이 형도 복싱 프로를 하셔가지고 나 은퇴했을 때도 동석이 형도 울었다 그러더라고.
아, 그 형, 나 그 형 울면 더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마동석 형이 울면 더 무서울 것 같아.
그리고 은퇴 후의 삶을 너무 또 잘 계획해주고 계셔. 그래서 뭐
궁금한 게 있어.
어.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찬성이는 은퇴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음.
근데 두 명 다 이제 선수였다가
이 형은 선수 시절보다 방송 시절이 훨씬 길어.
아, 그러네.
근데 그 제이의 삶을 어떻게 좀 잘 트랜지션 하는지 그걸 약간 조언이나 그런 게 좀 있는지 찬성이한테 그게 진짜 궁금해. 진짜로 찐으로 궁금해.
어찌 보면은 호동이 형을 이끌어준 사람이 이경규 형이거든. 내가 봤을 때는 재범이가 정찬성의 이경규인 거야.
어.
그러니까 방송계로 끌어주고.
나는 나한테는 종교야 거의.
누가?
재범.
근데 데프콘 형한테 정현돈이듯이.
내 모든 거를 다 얘가 만 유튜브도 얘가 얘 때문에 시작을 했지, 방송도 그렇지.
그래.
근데 이제 방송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래도 회사에서 박 대표가 하라 그러면 할 거 아니야, 종교인데.
이제는 우리 여기 대표가 나가가지고 <laughs> 이제 다른 회사에는
어.
아, 널 두고 갔어?
너는 아직도 AOMG, 에이오엠지야?
나를 두고.
야, 너 진짜 거기 뭐해?
아, 재범이는 그 회사 만들고 또 그 회사 대표를 그만둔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들었는데 같이 간 거 아니었어?
아, 날 나도 데려갈 줄 알았는데 안 데려가더라고.
박 대표 그거 너무 무심한 거 아니에요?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게 이제 어쨌든
<laughs> 어, 얘기해봐.
어 이걸 모든 상황을 진짜 최악으로 포장해서
그치. 아, 중에 최악으로 만들지.
오케이. 오케이. 계속 뭔가 이게 기자회견 같아. 내가 계속 해명하는 자리 같아.
자리에서 만들고.
기자회견 같아.
아, 이거 은퇴하니까 돈이 안 된다 생각한 거지. 있잖아.
야, 이게 딱딱딱 맞아 떨어져가네. 퍼즐이 퍼즐이 맞아 떨어져가네.
박재범 와.
아 그게 어떻게, 어떻게 되냐. 내가 에이오엠지랑 하이어뮤직이란 회사들을 창립을 하고 이제 대표로서 있었는데 이거를 계속 함으로써 계속 뭔가 음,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은 건데 그 새로운 도전을 하려면 어, 여기서 하는 거는 조금 결이 안 맞는 거야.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이제 나 없이도 충분히 이제 운영도 가능하고 조직 구조 구성이 잘 돼 있으니까 그냥 오케이, 나는 그냥 사임을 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러 가야겠다. 이런 기회가 생겼으니까.
지분은 아직 있는 거지?
지분은 그 나중에 녹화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있겠지.
뭐 이메일로 보내주려고?
아니 힙합은 자유라네.
아, 근데 근데 계약상 비즈니스적인 그런 거는 이제 이- 얘기하면 안 되는 그런.
자유롭게 말을 못해. 계약.
아, 비밀 유지 가.
그지.
오케이, 그건 좋은데 정찬성은 왜 안 데리고 갔어?
그러니까 이게
데리고 가면 후져 보여?
약간 좀 맥주에 김치찌개 먹는 느낌인가?
후져 보이는 게 아니고.
근데 우리가 이제 농담 수위가 있는데 그 후지라는 것은 좀, 좀 지나친 표현 같아요. 어. 모양 빠지나? 이 정도 어떤 도?
그렇지.
와, 모양 빠진다. 이 정도.
아니
그러니까 모양은 절대 안 빠지고 왜냐면 찬성이도 찬성이도 나름 진짜 최초의 최초의 최초, 그러니까 한국 선수로서 동양인의 격투가로서 정말로 뭐 이렇게 top ten 안에 십 년 동안 유지하고 메인 이벤트를 열 번
그렇지.
대단한 선수지.
연속으로 그래서 후지거나 모양 빠지진 않아.
아니 그건 우리가 알지.
아니 선수로 후지다는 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로 후지하는 거냐는 거야.
얘가 힙합 회사에 있으니까.
그만해. 아이. 다만 얘기를 하자면 어. 새 회사에서는 케이팝 아이돌 그룹을 제작 중이야.
와우.
왜 찬성이는 멤버 될 수 있잖아. 왜? 왜?
야, 찬성이가
찬성이가 뭐가 부족한데?
조금 꾸미면 꾸밀 수 있어요.
어, 그럼 꾸미면 되지. 아니면 가면 써도 되고.
머리 좀만 기르고.
찬성이 꾸밀 마음 없어?
근데
찬성이가 처음에 AOMG 할 때 그게 얼마나 사실 신선했니? 어떤 사람도 놀랬고.
그렇지.
그래 새로운 어떤 틀을 깨야 된다니까.
그럼 문을 열어야지. 패밀리인데. 어.
찬성이도 타고난 게 됐어. 찬성아 꾸미면 된다니까.
형은 투자할 거야 그러면?
투자는 안 하지 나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정리하자면 그때 당시에는 신선한 충격이었어.
나 투자할 자격이 없잖아.
왜냐?
어?
신비로웠으니까.
응.
이제는 찬성이 여기저기 나와서 소비 너무 많이 돼서 이제 관심 없어. 끝. 다음. Let's go.
네, 다음. 호동이 형 아는 챌린지 하나라도 있어, 재범이 거?
몸매.
불러봐. One, two, three, four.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매.
와, 노래 되게
운동화 끈을 몸매, 운동화 끈을 몸매.
이 노래, 이 노래가 원래 타령이었어, 그거야.
몸매니까 이거.
어, 좋은데? 어, 근데 이 노래는 어쨌든 할 수 없는 게 십구 금이라서.
상의 탈의 많이 하던데 형 거를 좀 참고한 거야?
수근이가 상의 탈의 많이 하잖아.
형은 그 밑에 탈의를 많이 한다고.
아니야, 나는 위, 왜 밑에 밑에 탈의 많이 야, 야, 그런 소문이.
아,
위아래 안 가리지. 노출 세계 챔피언이야.
어.
근데 어쨌든 공연할 때마다 이제 그 상의 탈의를 많이 하지. 그게 약간 좀 음, 트레이드 마크라고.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지금 또 허니제이가 굉장히 유명해졌잖아.
워터밤 이런
그지.
그래서 뭔가 또 바뀌었지, 무대가 좀.
몸매가 되게 신기한 곡인 게 이게 팔 년 된 곡인데 꼭 공연 가면 꼭 봐야 하는 그 무대 하나 돼가지고 새로운 팬들이나 유입자들이 계속 생기더라고.
어, 이걸 해야 되는구나.
아, 몸매를 못 보네.
왜, 왜 여기서 왜 못 봐? 나도 옆에서 같이 벗어.
몸매 그냥 음악 안 틀고 춤만 보면 안 돼?
아니 근데
아, 그, 그, 그렇게 할게.
나중에
어, 그렇게 할게.
뭐?
호동이가 불러주면 어. 그거에 맞춰서.
이거 십구 금 아니잖아, 호동이가 부르는 건.
이건 이금이지.
타령에 맞춰서.
재범이 힙합을 내가 부르라고? 와. 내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매.
그지? 오, 육, 칠, 칠 하, 그럼 하면 돼.
그거 불러줘.
그럼 내가 이렇게 할게.
어, 이거, 이거 짤
살짝, 살짝 쳐준대.
내 비트에 맞춰서 춤을 춘다고?
왜냐면 튈 수 없으니까 십구 금.
옆으로 가, 옆으로. 짤 나와야 되니까.
짤 나와야 되면 two shot으로 가야 돼.
어?
이 형도 낯가려서.
몸매, 몸, 몸, 몸매, 몸매, 몸매,
몸매. 아, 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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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노래가 있어 진짜로. 이거. 어, 야, 에이, 라따, 조,
One, two, three. 내 몸매, 몸매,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매.
몸매. 야, 마무리 좀, 야.
One, two, three, four. 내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매, 몸매.
사실 노래가 그렇게 마무리 안 되는데 어, 그, 좋아가지고 몸매 이거 좋아가지고.
그지? 어. 내 몸매, 몸매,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매.
오늘 아형 왔는데 진짜 힙합이 좀 뭔지 알 수 있게 한번 우리한테 좀 어, 맛을 한번 좀 보여주면 안 될까?
공연 보여줄까?
이 노래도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화제가 됐는데
나나?
어.
이 challenge 그럼 Blue Check라고 아, 그거를 보여줘.
어, Blue Check.
여기서
오케이, let's go.
요.
네, 음악 주세요.
무대 위에 무언 나의 움직임 for criminal. 해가 뜰 때 gentleman but 밤만 되면 미친놈. See me on the T V screen that people pixel digital. 통장 follow it, 인지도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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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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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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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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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야, 확실히 수근이 형 민호가 하는 이거랑 다르다.
이렇게 하네. 야, 그때 자연스럽게 한번 바닥 쓸고.
와, 발이 막, 막 살아있네.
아니, 아니 그냥 발 스텝이.
멋있다. 급소 맞아본 적 있어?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 급소가.
경기 중에는 없었고 내가 운동을 하면서 제일 아팠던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게 고등학교 때 킥복싱을 할 때 로우 킥을 맞아서 여기 거기를 맞은 거야.
급소를?
근데 이제
급소 보호대가 있잖아.
그때는 보호대를 안 차고 있어.
오.
그래서 너무 심하게 맞은 거야.
어.
근데 이제 거기 그 두 개 있는 게 이만해진 거야.
어.
거의 축구공 정도 만해졌었어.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입 한
축구공 정도 했다고? 아, 야구공도 아니고. 야, 야, 너도 진짜 예능을 작정하고 있구나 이제.
뭔가 부풀리는데. 야, 야 축구공이 수릉이 머리보다 커.
야, 그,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찬성아 욕심이 있네.
아니 욕심이 아니고 우리 아빠 우리 아빠 전화해도 돼. 나 진짜 이만해졌어 정말로.
그 정도라 많이 부었다는 얘기야.
야, 거의 야인시대 심영 형님처럼.
실제로 오래됐다잖아 실제로.
정말 그래서 병원에 지금 사 일 동안 입원하고 음. 다행히 내가 지금 아기가 셋 있거든.
다행이다.
그때 선생님이 아 애는 가질 수 있겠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나는 그 고통이 지금 수술을 여덟 군데를 했거든. 근데 그 어떤 수술보다도 그게 제일 아팠어.
전신 마취 몇 번이나 했어?
전신 마취를 여덟 번 했지. 여덟 번 수술했으니까.
와.
이게 창피한 게
진짜 이게 힘든 거야.